쌀값을 보장한다는 정부 약속이 이달 들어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수확기인데도 80kg당 20만 원 이하로 쌀값이 주저앉았기 때문입니다. 시장에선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가 여전하지만 정부는 더 이상 하락은 없을 거라며 엇갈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창익 기자입니다.
수확기인데도 쌀값이 2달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80kg 쌀 한 가마가 지난달 5일 21만 7천 원이던 것이 두 달째 꾸준히 내림세를 보이더니 지난 15일과 25일에는 20만 원 선마저 깨졌습니다. 그간 낙폭이 무려 8.7%에 이릅니다. 올해 쌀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1.6% 줄었지만 여전히 예상 수요량보다 9만 톤 이상 많습니다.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 보니 시장에서는 당연히 쌀값 하락 우려가 나왔고 민간 업체들은 벼 매입에 소극적이었습니다. 그 사이 매입가가 후한 농협으로 출하 물량이 쏠렸고 재고 부담을 느낀 산지 농협들이 물량을 한꺼번에 풀면서 최근 쌀값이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라북도도 한 15, 6% 정도 늘었더라고, 작년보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부담을 느끼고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수명해가지고 이거 계속 갖고 갈 수는 없잖아요.
크게 줄어든 시장 격리 물량도 쌀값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공공비축미 매입과 시장 격리 물량이 지난해는 무려 90만 톤에 달했지만 올해는 시장 격리는 아예 없고 공공비축도 40만 톤으로 정부 매입이 1년 전에 비해 44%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쌀값은 그간 떨어질 만큼 떨어진 것으로 보고 추가 정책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현재까지는 없고 하락세가 있다고 하지만 상당히 둔화되고 있고.
쌀 생산이 줄어 시장 격리 없이도 안정적으로 쌀값 관리가 가능할 것이라던 정부 전망은 일단 빗나갔습니다. 외식 수요가 늘어나는 연말에는 쌀 수요가 줄어 쌀값 하락을 더 부추길 수도 있어 정부 대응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